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갔다 구입한 소고기 비빔밥 제품 되겠습니다. 비프 비빔밥이라고 되어 있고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반만 1분 30초 정도 데워주시는 325g의 줄넘기 45분짜리 되겠습니다. 뭐 전주 비빔밥 소스가 들어가 있고요. 뭐 이렇게 다양한 야채들 들어가 있는데 어디서 만들었을까요? 자, 어디서 만든지는 이쪽에는 신세계 뿌려서 만들었구나. 가격은 4,000원 정도 되는데 저녁에 갔다가 반값에 판매를 해서 자, 구입을 했고요. 뭐 영양성분이나 그런 거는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자, 비빔밥 나트륨 정보가 나트륨이 49%, 당류가 6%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지방 20%, 포화지방 28%, 영양성분은 전반적으로 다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자, 생각보다 짠 건 덜하네요. 아무래도 소스가 좀 덜 들어갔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비빔밥 아주 그냥 맛있죠. 자, 밥만 돌려서 먹으면 된다고 그러는데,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뭐 계란, 뭐 무, 뭐 호박, 콩나물, 당근 등등 숟가락도 들어있네. 들어가 있고 고기도 들어가 있고요. 소스도 들어가 있는데, 자, 뜯어 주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느낌의 향까지 나고요. 자, 밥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밥만 돌려서 비벼서 먹어보지요. 자, 밥 데워 갖고 왔는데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자, 깨 같은 거 깨소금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살짝 깨 그 씹히는 맛 괜찮은 것 같고요. 참기름도 들어가 있네요. 자, 통째로 다 부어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뭐 다 넣기보다는 우선은 한 반 정도만 넣어보고, 좀 별로다 싶으면은 조금 더 넣으면 되겠죠. 예, 참기름이야 필수죠. 어떻게 넣는 거야? 모르겠다. 자, <laughs> 참기름은 가지고 온 걸로, 자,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비벼 먹어봅시다. 밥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고추장 저거 다 넣으면 좀 짤 것 같은데, 예, 밥이 일반 햇반보다 조금 작은 느낌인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한 4,000원 정도 되니까 편의점 거랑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, 아마 이마트뿐만이 아니고 이마트 24시 편의점 거기서도 판매되는 것 같고요. 집에서 드신다면 계란 후라이 하나 싹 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. 고추장 반 넣는데도 많은 것 같아. 아, 근데 이 참기름 향에다가 그 향 올라오면서 이게 뭐야, 음식들 보시게 되면 참 먹기보다는 먹기 전에 이렇게 밥 비비고 할 때, 그때도 군침이 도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이 그렇네요. 자, 가시면 다 비볐고요. 자, 향이 나는데 계란 후라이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냥 먹어보죠 뭐. 자, 이렇게 해서 빨간 맛 궁금해하니. <laughs> 소스는 지금 반만 넣었는데도 조금 매콤하네요. 짭짤하고. 그러니까 소스는 한 반 정도, 반? 한 3분의 1만 넣으셔도 뭐 괜찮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밥 하나 더 넣으신다면은 뭐 야채들이 많아가지고 괜찮네요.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정도 하나만 딱 더 넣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제 봄이 돌아오고 있는데 낮에 입맛 없으실 때 요즘 좀 맛있는 음식도 많으니까 야채 씹히는 맛도 좋고. 근데 반밖에 안 넣었는데 지금도 조금 짜. 네, 짜서요. 한 3분의 1 정도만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두 분이서 드실 때 햇반 하나 더 넣어가지고, 야채는 좀 적겠지만 계란 후라이 하나 넣어서 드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4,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, 그 대형마트에 가시게 되면은 새싹 야채 해가지고 한 2,000원 정도 판매가 되거든요. 네, 거기다가 고기는 없더라도 계란 후라이 넣고 밥에다 이렇게 고추장 넣고 비벼 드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고요. 근데 좀 계란이 없어서 그런지 <laughs> 고기면 살짝 살짝 씹히고 뭐 괜찮은 식감이긴 한데 왠 조금 뭔가 허전한 듯한 느낌 <laughs> 살짝 들기도 하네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참고해서 또 멋지게 만들어 보시고 오늘 하루 매콤하고 화끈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